지금은 들려요? 지금은 들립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들려요? 아, 그럼 이거 그거 문제인가 보다. 어플 문제인가 보다. 그거 고구마 해가지고. So, what's up, guys? Hi, nice to meet you. This is my second Insta Live. So, how was your day? Good or not? Good or not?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땠나요? 저는 하루 종일 이러고 있었습니다. <laughs> 일단은 인스타 라이브 진짜 짧게 할 건데요. 지금 머리가 너무 산발이어서 일단 있는 모자 아무거나 썼거든요. 이거 어플 되게 좋은데? 지금 여기 막 다 빨갛게 일어나가지고 안 좋았는데 다 가려주네. 오늘 이제 곧 있으면은 저의 So I'm really excited today because today is my second SoundCloud song releasing. Yeah, soon, yeah. Did you hear that? Ooh. 물론 여러분들의 이제 통요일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또 인스타 라이브를 켜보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이제 팬 여러분들이 우리 완전 금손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여러분들이 올려준 그런 그림이나 이런 뭔가 폰트 이렇게 해서 막 제 사진이랑 이렇게 막 만들어 놓으신 걸 봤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막 다 저장해 놓고 했었는데, 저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올려주는 그런 그림이나 그런 커버들로도 만들어봐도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나중에 그거는 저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팬분들에게 추후에 뭔가 그런 공모전 같은 거를 해봐도 참 재밌겠다, 되게 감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네, 뭐랄까, 저는 어떠냐고요, 오늘? 오늘 저는 정말 좋아요. 저는 지금 쉑쉑버거 먹고, 그냥 쉑쉑버거 먹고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저희가 못 만난 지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공백인데, 뭔가 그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더 뭔가 힘이 돼주고 싶고 뭔가 이렇게 사랑을 주고 싶어서 힘을 드리고 싶어서 특히나 통요일 같은 경우는 힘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계속해서 찾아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제 바람대로 많은 에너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인스타 라이브 만드니까 되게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아무튼 좀 이따 12시까지 기다릴 거죠? 네, 저도 계속 기다릴 거예요. 오늘 일부러 오늘 늦게 잤어요. 그래서 오늘 늦게까지 깨 있으려고. <laughs> 여러분들 반응도 궁금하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여러분 좀 이따 만나요. 우리 다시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들어가 볼게요. 아까 소리 안 나서 미안해요. <laughs>